언젠가부터 인생의 반환점이라는 말이 버겁다. 오십이 되면 스스로를 의심하지 않게 될 줄 알았다. 하지만 여전히 나는 나에게 왜 살아야 하는지를 묻지 못하고 있다. 내 인생에서 단 하나의 질문만 남기고 싶다. 정약용은 자신의 삶이 헛된 것이 아닌지 유배지에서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어봤다. 그리고 쉰하나에 이르러 논어를 다시 편 다음 삶과 죽음의 질문들을 정리했다. 공부란 답이 아닌 질문을 찾아가는 과정이다. 정약용은 인생의 마지막 질문을 찾았다. 어떻게 나를 사랑할 것인가?